안녕, 별입니다.
반가 반가, 곽토리예요. 성렬이가 싫어하는 곽토리예요.
여기서 뿌타라고 컬러 한다고 아니면 딥 블루 엎는다고?
여기서 질문. 딥 블루를 엎고 전체 탈색을 할 수 있습니까? 딥 블루를 엎으면 이제 뿌리를 계속 기르는 그게 갈 텐데 그러면은 전체 탈색을 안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까?
머리 상태에 따라 달라지겠지.
지금 뿌타를 하고 그 다음에 딥 블루를 가는 거랑 바로 딥 블루를 가는 거랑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가 더 낫다고 없어. 어차피 작업이 들어가는 건 똑같은 거야 지금 너가. 그걸 왜 저번 주부터 계속 반복만 하지?
이거 제대로 대답 안 해주는 것 같아. 뿌타를 하자. 뿌타를 하고 색하고 그리고 블루를 넘어가자.
왼쪽 뒷목 근육이 그냥 굳은 느낌이야 지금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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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면 돼. 여기 라인, 여기 라인. 그거 스트레칭 하는 방법 알려줬는데.
뿌리 너무 잘 나왔어.
맞아.
작업 타임 맞춰서 하라니까.
어? 네가 예약을 이때 잡아줬잖아. 바쁜 사람아. 참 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여보세요?
네.
뭐 하고 계세요?
나 머리 하는 중.
머리에?
어.
아니, 나 혼자 하는데 저녁 먹을래?
어.
라고 물어보려고 했어.
아 진짜?
나도 머리 하고 싶어.
성렬이랑 연주도 머리 하고 싶대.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도 예약 잡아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게 왜 핸드폰에 왜 이래 이거? 여보세요?
연주 머리 뭐 할 거야?
아, 연주 머리 뭐 식당 하나만 덮어주면 안 돼? 아, 연주 머리 언제예요? 지금 거의 뭐 옥수수 수염 수준이라고.
옥수수 수염? 우리 밥 끝나고 밥을 먹긴 먹을 건데 오래 걸려서.
어. 밥을 먹긴 먹을 거야?
어.
오래 걸려서? 아, 그래, 그래. 그냥 옆에 앉아서 놀아야겠다.
알았어요. 내 마지막 노란색 슈크림 머리야? 이게 마지막이라니 여러분, 제 노란 똥이 이게 마지막입니다. 참 이 노란 머리가 만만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머리 같지만 얼룩 없이 이렇게 길게 기르기가 참 쉽지 않은데 성렬이 덕분에 했지만 성렬이가 별로 안 좋아하네요? 그치?
나는 이 머리 가질 자격이 없어.
왜죠?
관리를 못하니까.
왜? 나 관리 잘하지. 다들 한 번씩 만져보자고 하고 만지고 좋다 그래. 생각보다 안 그런데요? 막 매끈매끈해서 신기하다. 다 그러는데. 근데 잠을 많이 자면 좀 회복이 되는 것 같아?
모르겠어요. 요즘 잠을 많이 잔 적이 없어서.
아, 나 오늘 운동 갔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혼자 가서 마땅히 할 게 없어. 내가 잘 못해서.
런닝이라도 뛰는 거지 무슨.
그치? 그럴 생각 오라는데 사람 심리가 아, 이거랑 이거밖에 못하는데 그냥 내일 갈까? 약간 이렇게 되더라고. 오늘의 오렌지 메이크업은 노란 머리에 잘 어울리는데 과연 무슨 색이 될까요?
뒷목이 왜 아픈 걸까?
그거 팔을 고개 숙이고 팔을 많이 써서 그럴걸? 그러니까 이제 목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팔을 많이 쓰니까 목이 뻣뻣해지는 거 아닐까?
이 추나랑 그런 것도 그거지만 자세 교정을 해야 될까 봐. 아니 아무리 뼈다귀를 맞춘다고 해도
그러니까 결국 운동을 해야 되는 거지. 근육으로 맞춰줘야 되니까.
PT 시작하시고 나서 뭐만 말하면 자꾸 운동해야 된다고만 하니까 얘기가 할 얘기가 없어요.
운동해.
카페는 언제 할 건데?
하루에는 무조건 10개. 그래서 지금 꼭 있어야 되는 거 다 추리고 있어. 일단 포스기 들었고, 그 컵이 3주 걸린 줄 알았는데 다른 데가 있어서 그걸 일단 만들 거라서. 그리고 그냥 그 시스템이 맞는 것 같아. 가오픈 기간에는 라떼랑 아메리카노에 플러스 하나, 그리고 앙커피 하나 이렇게겠지? 앙커피 2개? 스무디랑 에이드? 그렇게 해서 한 달 동안 해보고 하면서 좀 아니다 싶은 거 빼고, 약간 나 요새 오랜만에 수능 공부하는 기분이야. 요약 정리 노트와 요약 정리 노트를 또 요약한 요약 정리 노트를 만드는 <laughs> 수능 공부를 하는 기분이야 진짜. 근데 내가 공부하는 습관이 수능에서 나도 멈췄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밖에 이제.
어? 너 수능 봤어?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때 홍대 수능 안 봤잖아.
봤어? 야, 우리 때 공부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려야 되는 헬 게이트였어, 헬 게이트. 야, 그때는 실기도 오졌고 공부도 잘해야 됐어. 그때 완전 개헬이었어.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우리 수능 보기 컨텐츠 찍자 나중에.
수능 안 봤는데?
그러니까 나 수능 안 본 사람이랑 수능 본 사람이랑 누가 점수 높나. 얘기하면 끝인가? 완전 빠른데?
이쪽으로 오세요.
내 머리 진짜 탈색 안 된다.
오늘은 저번 뿌리보다 약하게 한 거야.
맞아. 너무 혹사시키면 안 돼. 머리가 하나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조건 강하게 빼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오늘은 뭘 할 때입니까?
토탈 한 번 더 해야 돼 지금.
아, 진짜? 그냥 안 하고 하면 안 돼?
아, 그걸 또 해야 돼.
너무 강력한 내 머리.
아, 가게에 풀을 더 살까 말까?
풀? 내 생각엔 꽃나무 같은 게 하나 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할 거면.
아, 싫어.
왜?
꽃 지고 나서 꽃몽오리 자르는데 나 3시간 반 잘랐다니까?
꼭 잘라야 되는 거 아니지 않아?
안 자르면 딱 봐도 근데 지저분해.
허브 어때, 허브? 나 허브 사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내게 죽으면 죽었을 때 당장 쓸 게 없으니까 네 거 좀 뜯어다 쓰게. 아니면은 누가 누가 더 잘 키우나 대결하자.
내가 풀 키우는 걸로 너한테 지겠니?
그러니까 나는 질 것 같으니까 이길 것 같은 사람이랑 하고 싶어서. <laughs> 허브 나는 민트랑 딜.
그나저나 너네 블루라군 때문에 샀던 화분 진짜 어떡하지?
우리 다시 줘. 블루라군 10개 키우게. 아, 저 피곤하다.
저번 금발하고 영상 몇 개나 했어? 없지?
아니야, 메이크업도 있지.
이 메이크업을 안 찍는 이유, 그리고 셀카 잘 나오는 메이크업, 레깅스도 찍었고 명란입도 찍었고 네가 더빙한 것도 찍었고 그리고 도샘 영상도 찍었고.
이번엔 많이 했네.
그래, 요새 영상 많이 찍어. 그냥 탈색만 하고 말까?
일단은 이번 탈색 나온 거 보고 결정할게.
그래. 근데 내가 고데기를 안 하니까 확실히 관리가 되는 것 같아.
그 트리트먼트 절여놓는 거 너 잘 해야 돼. 이 정도 머릿결이면.
아, 할 땐 잘 절여놔. 머리를 자주 안 감아서 그렇지.
그래, 내가 갖다 준 거 뜯지도 않았지.
나 요즘 잠만 자면은 죽는 꿈을 꿔.
아, 뭐야.
살해당하는 그런 꿈 되게 많이 꿔.
빨리 병원 가라는 개시 아니야.
살해당하는 꿈은 좋은 거래요.
아, 그래? 검색해봤구만. 꿈꾸면 무조건 네이버 검색이지. <laughs> 산더미 불고기 맛있겠다.
아, 맞아요. 어제 산더미 불고기 먹기로 했어요.
산더미 불고기 맛있겠죠?
오늘 손님이 뭐 밥 먹는 거 얘기하다가 닭 다리살 구워주는 데가 있대.
철판 그치.
숯불 닭갈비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럴 것 같아. 옛날에 송일이가 그거 데리고 왔었는데 없어졌잖아.
아, 거기 맛집이었는데.
그 이름 뭐였지?
숫자였는데 기억 안 나.
닭갈비인데 국물 없는 거. 그때 송일이 데리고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저러세요.
따따따. 송열이 점점 녹는다.
시작부터 녹았어 이미.
오늘 좀 시작부터 녹았어.
그냥 염색하자.
어떡해?
춘침새.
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그래? 그냥 여기까지 하고 내일 할까? 아니 근데 너 근데 진짜 안 좋아 보여 이번에. 항상 안 좋았지만. 이제 나 이별이야 얘랑? 안녕. 항상 내 원래 머리 같았던 금발아. 안녕. 이렇게 떠나는구나. 자, 이별의 준비가 되었다.
한다.
네. 오, 야야야, 이렇게 막 들어가? 와와와와, 꾸악. 잘 가란 말도 못했건만. 이제 순식간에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훅 들어왔어? 후루룩 샥샥샥샥샥. 나는 따갑지 않다. 두 번이나 빡빡 빠른 두피가 따갑지 않다.
아플 수밖에 없어. 탈색 두 번이나 해서 손 자극됐는데 거기에 지금 이거 중간 톤 아니야.
그치. 그치.
제일 밝은 톤이야.
제일 밝은 톤 한 이유는 뭐죠?
네가 하도 연한색 연한색 노래를 쳐로 싸시니까
진짜 빠르다. 끝난 거 아니야?
한참 남았어.
<laughs> 아, 이 머리하고 바로 피어싱 영상 찍겠습니다. 피어싱 영상 찍겠습니다. 약속!
이러다가 내 첫 염색하다 쓰러지는 영상이 될 수도 있겠는데?
빨리 쓰러져봐. 쓰러져봐.
쓰러지라고?
쓰러져봐. <laughs> 네.
컬러는 제일 밝은 애쉬 퍼플에 좀 더 투명한 감도로라고 실버랑 그레이톤 컬러 좀 같이 조색해서 하는데 약간 청보라색 계열의 컬러를 좀 더 섞어서 너무 가볍지 않은 느낌을 만들어 볼 거야.
신기하네. 한 컬러 안에서 다양한 색감을 표현해낸 절제됐지만 절제되지 않은 려리 스타일. 이것이 마지막입니까? 안녕. 진짜 마지막이야. 아!
그리고 머리 앰플이랑 다 들어갔다. 단백질 영양제랑.
오.
역시 성렬이 나밖에 없지.
반대로 얘기하는 거 아니냐 지금?
<laughs> 힘나라고 한 말이야.
힘이 쫙 빠져.
아 진짜?
와, 근데 역대급 컨디션 안 좋은 영상이다.
그러면 성렬이 머리에다 계속 지금 아픔이라고 써놔야겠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 다는 게
처음부터 달아야 돼. 트래킹으로. 아니면은 그거 막 이렇게 그 뭐지? 그 링거 같은 거 한번 맞을래? 그거 맞으면 다르다던데. 그런 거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너. 내일 그거 좀 맞자. 그냥 뭔가 효과 지팡이가 원하는 거잖아 지금 너는. 링거 비교 리뷰. <laughs> 아이씨, 성렬이한테 이렇게 놀리면 안 되는데. 내가 이만큼 널 사랑한다. 끝! 조금만 더 하면! 진짜로 끝인가요? 끝인가요? 고생했어요.
샴푸도 한 번 더 해야 되고 머리도 한 번 또 말려야 되고 앞머리도 잘라야 되잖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 벌써 다 했다라고 생각해. 드디어 끝이다 성렬아. 고생했다 성렬아. 드디어 마지막 스텝인가요? 오, 이번엔 머리 길게 잘랐네? 고생했어요. 야, 진짜 네가 말한 색이야. 충격적. 난 처음에 생각보다 왜 이렇게 진하지? 제일 밝은 거라 해놓고 했는데 보니까 엄청 투명한 색이네. 어떻게 이렇게 투명하게 나와? 신기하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연보라인데 청보라인데 그레이야. 성렬이가 말한 색이야. 지금 다 안 들려. 어떡해. 고생했다. 이렇게 예뻐졌어요. 연보라인데 약간 사파이어 같은 느낌인데 그레이도 있어. 근데 한 색이야. 가닥가닥이 아니라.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어떻게 한 색깔이 다양한 색을 이렇게 포함할 수가 있지? 이것이 려리의 기술인가? 아, 성렬이 죽는다. 맛있는 거 먹이러 가야겠다. 이게 진짜 신기해요. 이게 색이 이렇게 분명히 한 색깔이다? 연보라인데 약간 청보라 사파이어 색인데 근데 또 그레이야. 역시 머리 컬러는 특히 빛이나 조금 이렇게 굴곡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되게 다른 것 같아. 이렇게 휘어졌을 때 뭔가 갑자기 핑크색이 나와. 핵신기합니다. 려리의 고생이 제 머리에 보이니? 고생했어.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일라나? 대박 충격적이다 진짜. 야, 너 기술이 있네. 나한테 좀 예쁜 색 추천 좀 해줘. 자주자주 하게. 자주자주 한다면은 성렬이는 너가 없어지겠죠?
내가 이렇게 빨아먹었어 지금. <laughs> 고생했어.
No.